이십 년간 성실하게 부어온 당신의 개인연금 은퇴 후 매달 얼마를 기대하십니까? 아마도 여행을 즐기고 손주들 용돈도 넉넉히 챙겨줄 수 있는 든든한 생활비를 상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만약 그 연금 통지서에 찍힌 월 수령액이 아르바이트 월급보다도 못한 그야말로 용돈 수준이라면 어떠시겠습니까? 잠시 후 이십 년 넘게 한 번도 거르지 않고 연금을 부어온 한 성실한 가장이 자신의 연금 예상 수령액을 보고 망연자실해야 했던 그 배신감 가득한 사연을 들려드릴 겁니다. 그가 놓친 단 한 가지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어쩌면 안전하다는 말만 믿고 묵묵히 돈을 부어온 바로 당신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올해 은퇴를 앞둔 오십 대 후반의 김영수 부장. 그는 이십 년도 더 전인 이천 년대 초반 은행 창구 직원의 차분하고 신뢰감 있는 목소리를 아직도 기억합니다. 원금 보장, 안전한 노후 보장, 세액 공제는 덤입니다. 그 말에 한치의 의심도 없이 그는 국내 굴지의 한 생명보험사가 판매하는 연금저축보험 상품에 가입했습니다. 매달 삼십만 원씩 월급날이면 마치 공과금처럼 당연하게 빠져나갔습니다. 그렇게 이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부은 원금만 칠천이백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김 부장은 막연하게나마 생각했습니다. 최소한 물가 상승률은 이겨내고 그동안 받은 세액 공제 혜택까지 더해지면 은퇴 후 매달 칠십만 원, 못해도 팔십만 원은 넉넉히 나올 것이라고 말입니다. 국민연금과 합치면 부부가 소박하게 살기엔 충분한 금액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받아본 예상 연금 수령액 통지서는 그의 기대를 산산조각 냈습니다. 낡은 서류 봉투를 뜯는 그의 손끝에 스치던 설렘은 통지서에 찍힌 숫자를 본 순간 차가운 절망감으로 바뀌었습니다. 월 수령액 고작 삼십오만 원. 이십 년의 세월이 이자로 붙은 게 아니라 오히려 무섭게 오른 물가에 잡아먹혀 원금의 가치마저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단 하나의 생각만이 맴돌았습니다. 대체 무엇이 잘못된 걸까? 성실했던 김 부장님이 기절할 만큼 충격을 받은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첫째는 바로 안전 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처참한 수익률의 배신이었습니다. 최근 한 언론사의 보도에 따르면 그가 가입한 것과 같은 연금저축보험의 현실은 참담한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연금저축보험 가입자의 연평균 수령액은 이백사십삼만 원에 불과했지만 같은 기간 연금저축펀드 가입자의 연평균 수령액은 칠백이십삼만 원으로 무려 세 배 가까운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 문제는 전문가들 사이에서 꾸준히 지적되어 왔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 칼럼에 따르면 최근 십 년간 연금저축보험의 연평균 수익률은 고작 일 점 칠 퍼센트, 시중은행의 정기예금 금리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김 부장님은 안전을 산 것이 아니라 사실상 돈의 가치가 제자리에 멈춰버리는 정체를 산 셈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조용한 도둑이라 불리는 당신의 이자를 훔쳐간 사업비의 문제였습니다. 과거 한 연구기관의 보고서는 이 문제를 정확히 짚어냈습니다. 수수료율이 높을수록 수익률은 낮아지는 명백한 연관관계가 통계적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쉽게 말해 김 부장님이 낸 돈의 상당 부분이 이자로 차곡차곡 쌓인 것이 아니라 보험사의 운영비와 설계사의 수당 같은 사업비 명목으로 조용히 사라지고 있었던 겁니다. 내가 낸 돈이 이자가 아닌 수수료로 녹아내리고 있었다 는 사실은 그에게 두 번째 충격을 안겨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김영수 부장님의 가슴 아픈 사연을 살펴봤습니다. 좌절스럽고 심지어 화가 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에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낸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김 부장님의 직장 동료였던 박지혜 선생의 이야기입니다. 그녀 역시 사회초년생 시절 김 부장님과 비슷한 연금저축보험 상품에 가입했습니다. 하지만 오 년 전 그녀는 우연히 재테크 관련 기사를 읽다가 자신의 연금 수익률이 형편없다는 사실을 문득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좌절하는 대신 곧바로 행동에 나섰습니다. 금융사에서 제공하는 연금계좌 이전 서비스를 이용해 기존 연금저축보험을 별도의 해지 페널티 없이 증권사의 연금저축펀드 계좌로 이사시켰습니다. 그녀는 전문가의 조언을 구해 수수료가 저렴한 전 세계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 상품 몇 가지로 포트폴리오를 다시 꾸렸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최근 오 년간 연평균 팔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했고 김 부장님보다 납입 기간이 짧았음에도 불구하고 월 팔십오만 원이 넘는 예상 수령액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것을요. 두 분의 사례는 우리에게 명확한 교훈을 줍니다. 개인연금은 한번 가입하고 잊어버리는 적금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정성껏 가꿔야 하는 나만의 노후 자산 농장과 같습니다.
어떤 씨앗, 즉 상품을 심고 어떻게 비료를 주며 가장 중요한 잡초, 즉 높은 수수료를 어떻게 제거하느냐에 따라 이십 년 후의 수확물은 하늘과 땅 차이가 될 수 있습니다. 한 일간지에서 시뮬레이션 했던 월 구십오만 원 받을래? 월 십구만 원 받을래? 라는 극단적인 비교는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잠자는 연금을 깨워 황금알을 낳는 거위로 만들 사 단계 실행 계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미루지 말고 바로 실천하십시오. 첫째, 내 연금 진단서를 즉시 발급받으십시오. 지금 바로 이용하시는 은행, 증권사, 보험사 앱에 접속해 개인연금 메뉴를 찾아보십시오. 여기서 상품 종류가 보험인지 펀드인지, 총 납입원금은 얼마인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누적 수익률과 수수료 체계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지난 몇 년간 연평균 수익률이 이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한다면 당신의 연금은 심각한 영양실조 상태입니다. 둘째, 잠자는 연금을 과감히 이사시키십시오. 저수익 연금 저축보험에 묶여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연금계좌 이전을 신청하십시오. 별도의 해지 페널티 없이 다른 금융사의 연금저축펀드나 아이알피 계좌로 전액을 옮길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잠자던 당신의 돈을 깨워 다시 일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셋째, 비용 구조를 혁명적으로 바꾸십시오. 계좌를 이전했다면 이제 좋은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총보수, 즉 수수료가 연 영 점 오 퍼센트가 채 안 되는 저비용 인덱스 펀드나 이티에프를 중심으로 담는 것을 기본 원칙으로 삼으십시오. 일 퍼센트의 수수료 차이가 이십 년, 삼십 년 뒤에는 당신의 노후 생활 수준을 바꿀 만큼 엄청난 격차를 만들어냅니다. 넷째, 세금 받는 순간까지 스마트하게 관리하십시오. 연금을 수령할 때 연간 수령액이 천오백만 원을 넘어가면 종합소득세 대상이 되어 세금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연금 수령 기간을 십 년이 아닌 십오 년, 이십 년으로 길게 조절해서 연간 수령액을 천오백만 원 이하로 맞추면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아주 낮은 연금 소득세만 내면 됩니다. 받는 순간까지 세금을 아끼는 것이 진정한 재테크의 완성입니다.
이십 년의 성실한 세월이 실망감으로 돌아온 것은 너무나 가슴 아픈 일입니다. 하지만 더 큰 비극은 그 사실을 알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시간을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당신의 노후는 과거에 낸 돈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당신이 무엇을 확인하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사 단계 실행 계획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충격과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열쇠는 바로 당신의 손에 있습니다. 더 이상 연금 통지서를 보고 기절하는 비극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반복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당신의 잠자던 연금을 깨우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생각을 나눠주십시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용기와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